자, 이차함수와 직선의 위치관계 세 가지. 여기에 대한 개념 강의를 시작. 홀롤롤롤롤롤롤롤. <laughs> 다 이렇게 아래로 볼록한 이차함수를 그릴게요. 자, 이 이차함수의 이름을 y는 ax의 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 이렇게 주고 나서 아래로 볼록하니까 모양이 뭐로 볼록하니까? 아래로 볼록하니까 이차항의 계수 a는요 양수 음수? 양수였을 거예요. 여기까지 괜찮아요? 자, 그런 이차함수의 홀롤롤롤롤롤 요렇게 세 개를 그려볼게요. 괜찮습니까? 그런 다음에 나예요. 빠바바바박 이렇게 직선이 있는데요. 이 직선의 이름을 y는 내가 mx 더하기 n 이렇게 줄게요. 지금 이 그림은요. 이 그림은 홀롤롤롤로 나 교점이 몇 개? 두 개. 서로 다른 교점이 두 개 있습니다. 서로 다른 교점이 몇 개 있다고요? 두 개 있는 첫 번째 그림이에요. 자, 그런 다음에 두 번째 그림, 세 번째 그림도 그릴 텐데 나예요. 두두두두두두두. 이 그림은요. 이 그림은 나예요. 지금 몇 점? 한 점에서 만나요. 괜찮습니까? 서로 다른 교점이 몇 개? 한 개. 그래서 교점 한 개. 그리고 홀롤롤롤로 직선을 이런 식으로 갖다 그릴 텐데 나는요. 지금 교점이 없어요. 교점 없다. 근데 특별하게 나예요. 한 점에서 만나는 이 경우 몇 점? 한 점에서 만나는 이 경우 괜찮습니까? 이때 요 선의 이름을 우리는 스페셜하게 한 점에서 만난다라고 해서 접선이다 라고 이름을 주고 지금 접한다라는 거예요. 직선과 이 곡선이요. 괜찮습니까? 그때 요 한 점, 요 점의 이름을 접한다고 하여 접점이라고 부르기로 약속을 해요. 자, 이차함수와 직선이 몇 점에서 만난다고요? 한 점에서 만날 때. 괜찮습니까? 그때 이 선의 이름을 뭐라고 부르기로 약속하고 접선이라고 부르기로 약속하고 요 한 점의 이름을 뭐라고 부르기로? 접점이라고 부르기로 약속을 해요. 괜찮습니까? 이차함수와 x축의 위치관계처럼 항상 몇 가지 경우가 있다는 거지? 이차함수와 직선의 위치관계도 세 가지가 있다는 거야. 괜찮습니까? 뭐해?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 한 점에서 만나, 뭐해? 안 만나. 여기까지 괜찮습니까? 자, 그러면 이때 우리는 식을 이렇게 세워볼 텐데 어떻게 세울 거냐? 홀롤로 나예요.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라는 이 이차함수의 식과 나예요. 직선 mx 더하기 n. 괜찮아? 우리들이 만난다. 같다. 우리들이 만나요. <laughs> 이런 거 괜찮아? 우리들이 같아져요. 괜찮아? 요 2차 함수와 이 직선이 같습니다. 이렇게 식을 세우게 되면은요, 요 식 자체는 몇 차 방정식일까요? 이쁘게 얘를 홀롤로 이렇게 넘겨서 정리하면 몇 차 방정식이 될까요? 2차 방정식이 되겠죠. 몇 차 방정식이 된다고요? 2차 방정식이 된다고요. 예. 방정식의 형태를 이쁘게 만들기 위하여 나 우변을 는빵으로 정리 좀 해볼게요. 괜찮습니까? 그럼 얘를 홀롤로 이쪽으로 이항하면 어떻게 돼요? Ax의 제곱 괜찮아요? 그런 다음에 홀롤로 나 이쪽으로 이항하시면 b-m x. 그런 다음에 얘를 이쪽으로 이항하게 되면 마이너스 n이니까 더하기 몇 마이너스 n? c 마이너스 n. 괜찮습니까? 이렇게 얘를 이쁘게 이쪽으로 이항해서 또는 얘를 이쪽으로 이항해서 는영의 형태인 무슨 방정식을 만들자고? 2차 방정식을 만들자는 거야. 여기까지 선생님 말 괜찮아? 그랬을 때 요 첫 번째 경우라고 한다면 2차 함수와 직선이 만나요. 괜찮습니까? 얘를 만족하는 x의 값. 얘 누구에 관한 2차 방정식이지? x에 대한 몇 차 방정식이 되는 거지? 2차 방정식이 되는 거 맞지? 누구에 대한 2차 방정식? x에 대한 2차 방정식. 괜찮습니까? 이 2차 방정식이 근을 갖는다는 거야. 괜찮아? 몇 개의 근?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면 두 개의 허근? 아니야. 두 개의 실근. 여기까지 괜찮아요? 이 방정식이, 요 방정식이 이 경우는 몇 개의 실근? 두 개의 실근. 괜찮아? 얘는 몇 개의 실근? 한 개의 실근. 여기까지 괜찮아요? 몇 개? 한 개의 실근. 근데 중복됐다고 해서 걔를 뭐라고 부를 거고? 중근. 여기까지 괜찮아요? 중복된 하나의 실근. 다시 중복된 뭐의 실근? 한 개의 실근. 얘 때는 실근이 있어 없어? 실근 없다라는 거야. 실수인 근이 없다는 거지. 이 방정식에 실수인 근이 없으면 이렇게 안 만나. 맞아? 중복된 한 개의 실근을 갖는다면 이해해? 중복된 실근을 갖는다면 한 점에서 만나. 이해해요? 서로 다른 두 개의 실근을 갖게 되면 몇 점에서 만난다고요? 두 점에서 만난다는 거죠. 여기까지 선생님 말 괜찮습니까? 그러면 이 방정식의 판별식을요. 판별식을 선생님이 이름을 줘서 걔를 D라고 부르기로 약속을 하게 되면 너랑 나랑, 그럼 이때는 판별식의 값이 뭐보다 커야 되는 거고?
0보다 커야 되는 거고, 맞아? 이때는 판별식의 값이 뭐여야 되는 거고? 0이어야 되는 거고. 이때는 판별식이 뭐보다 작다? 0보다 작다. 이렇게 가지 않냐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선생님 말 괜찮아요? 예를 들어 이 방정식의 실근이 하나는 x는 1, 하나는 x는 3 이렇게 예를 들어 요 방정식을 풀었더니 그때 실근이 이렇게 x는 1, x는 3 이렇게 두 개가 나왔다는 것은 우리 이전에 배운 내용에 의하면 이차함수와 x축과의 교점, 그 교점의 x좌표를 우리는 뭐라고 말했어? 방정식의 무슨 근? 실근이라고 말했듯이, 맞아? 이 방정식의 근이 만약에 1과 3이었다. 예. 이렇게 서로 다른 두 개의 실근을 갖는다는 건 마찬가지로 교점의 x좌표가 하나는 1, 하나는 몇? 3이었다는 뜻인 거예요. 괜찮습니까? 하나는 몇? 1, 하나는 몇? 3이었다는 뜻인 거예요. 여기까지 선생님 말 괜찮아요? 예, 요것이 이차함수와 직선의 위치관계 몇 가지? 세 가지. 마찬가지로 x축과의 위치관계처럼 똑같다. 두 점에서 만나, 한 점에서 만나, 뭐해? 안 만나. 여기까지 괜찮습니까? 네, 좋아요.